가수 장민호님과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이 MBC 예능 프로그램인 안 싸우면 다행이야에 출연할 예정입니다. MBC 예능 프로그램 안 싸우면 다행이야에 출연하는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은 장민호님을 포함해 영탁님과 이찬원님 이렇게 총 세 분이신데요. MBC 예능 프로그램 안 싸우면 다행이야는 극한의 리얼 야생에서 홀로 살고 있는 자연인을 연예인분들이 찾아가 함께 살아보는 자급자족 라이프 프로그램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. 장민호님과 영탁님 그리고 이찬원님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백 퍼센트 리얼 야생에 도전한다고 하죠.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이 출연하는 안 싸우면 다행이야 프로그램 방송 일정은 아직 미정이지만 십일월 내에는 방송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벌써부터 세 분이서 야생에 도전한다고 생각하니 방송이 매우 궁금하고 얼른 보고 싶습니다. 장민호님도 요새 케이비에스 프로그램들만 많이 출연하셨는데 이번에 MBC 출연이라 더욱 좋은 것 같은데요. 장민호님과 영탁님 그리고 이찬원님 세 분이 출연하는 MBC 예능 프로그램 안 싸우면 다행이야 정말 기대됩니다. 아직 방송이 언제 될지 공식 일정은 나오지 않았지만 공식 일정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다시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